게이밍 기어 채널 홈타건.
반갑습니다. 홈타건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제품은 파이널 마우스사의 클래식 에르고2입니다. 이전 버전의 코팅 문제와 울트라라이트에 가려서 빛을 발하지 못한 마우스인데요. 정보도 많이 없고 정확하지 못한 정보들이 많이 있어서 홈타건에서 제가 제 돈 주고 산 편향되지 않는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한테는 너무 잘 맞았기 때문에 개인적인 편향이 많이 반영될 것 같습니다. 이 마우스의 가장 큰 특징은 우측 사이드 그립인데요. 말이 참 많은 그립이라서 저도 영입하는데 고민을 했습니다. 우측 사이드 그립만 보고 다시 집어넣을까 하다가 한두 시간 잡고 있었더니 어느새 저의 우측 손가락 두 개가 자연스럽게 마우스에 녹아 있었습니다. 저는 이 변태 같은 그립이 상당히 마음에 들어서 그립을 바꿔야 했지만 새로운 그립에 적응한 후에는 아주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팅은 색상이 들어간 부분은 특수 고무 처리가 되어 있고 좌측 엄지 부분은 플라스틱 타공, 우측 사이드 부분은 유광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단 피트는 울트라라이트와 동일한 피트인 걸 볼 수 있습니다. 제원은 길이 124mm, 너비 71mm, 높이 44mm인데 이것보다 여러분들은 어떤 쉘과 비슷한지가 궁금하실 텐데요. 조이 EC와 703이 많이 비교가 되는데 곡면 처리와 높낮이 때문에 전혀 다른 그립감이며 오우라이와 EMP의 중간 버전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우스를 드는 동작에서 조이는 미끄러움에 잘 안 잡히고 703은 고무 그립이 감겨주는 편이지만 무게가 다소 부담되며 에르고는 잘 들어 올려지고 오우라이 역시 잘 들어 올려집니다. 무게는 공식 제원 79g이고 실측 82g 정도 나옵니다. 동일한 무게를 가진 마우스는 지프로 무선입니다. 센서는 아바고 3360 optical 센서이며 스위치는 옴론 스위치이고 DPI는 울트라라이트처럼 상단 버튼을 통해 400, 800, 1600, 3200으로 조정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in-game에서의 aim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im이 생각대로 빠르게 움직여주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샷이 나가는 것 같습니다.
저 살리지 마요, 살리지 마요. 뒤에 붙었어, 붙었어. 살리지 마. 기절. 바위 뒤에 하나 붙었어요, 또. 왼쪽 바위. 바위, 왼쪽. Nice.
날카롭게 꽂아주는 aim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에르고를 쓰면서 스나 샷발이 많이 늘었는데요. 스크림 선수가 왜 이 마우스를 쓰는지 알 것 같았습니다.
오케이. 다른 사람들이랑 싸우고 있어.
킬?
야, 어디서 쏜 거야? 나 쏘는 누구지? 아, 저기 있다. 이 집안에 둘이야.
와, 씨발 새끼 누가 쏜 거야?
여기서 딴 데서 쏜 거다, 오빠. 알아?
그래, 나와야 되는데.
트래킹도 좋고요. ergo 덕분에 솔쿼드도 아주 재미있게 하고 있습니다.
씨발. 아, 개새끼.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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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오빠, 오빠, 오빠. 그리고,
오케이, 제발. 어, 좋았어. 야.
하나 남았어, 하나.
두 달 동안 거의 게임을 접다시피 했는데 ergo 덕분에 다시 재미를 찾아가고 있고, 참고로 가장 잘 노는 패드는 조위 GSR SE와 스틸 시리즈 퀵 리미티드 패드입니다. 네이버 홈타건샵에서 대여 가능하며, 안타까운 소식은 엘플링샵 문의 결과 생산은 이미 중단되었고 재고가 얼마나 남았는지 여부에 따라 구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